제육십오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의 날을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우리 사랑하는 브릿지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소중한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마다 늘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다윗의 고백이 오늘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하고, 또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성화의 과정을 오늘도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다루게 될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실제적으로 붙잡고 살아갔던 바로 그 중요한 진리, 바로 그 사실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그 다윗이 붙들었던 그 진리와 그 팩트, 그 사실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붙잡아야 될 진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무서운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내가 평안하지 않고 평화를 경험하고 있지 않으면서도 남들에게 마치 내가 평안을 누리고 있는 것처럼 거짓 평안을 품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안하지 않는데 마치 남들에게 평안한 것처럼 보이는 그 거짓 평화. 자, 이런 거짓 평안들이 우리 가운데에 찾아 들어오는 이유가 무엇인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 그것은 바로 사실과 느낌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사느냐에 따라 결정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 사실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는 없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감이라는 것을 주셨고 또 실제로 사실이라고 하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각자의 사람들이 느끼는 그 감정과 또 느끼는 그 모든 뉘앙스들은 아마 다 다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평안을 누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거짓 평안을 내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바로 그 진리를 붙잡기보다는 느낌에 따라 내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종종 거짓 평안을 누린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인생은 결국은 느낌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실도 중요하지만 또 느낌도 감정도 사실은 중요한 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궁극적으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결국 인생은 사실이 무엇인가로 흘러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내가 그 사실을 명확하게 알면 오늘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진짜 평안을 누릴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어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다윗이 붙잡았던 그 팩트, 그 진리는 무엇인가? 자, 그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전에 우리 교회 성도님으로부터 제가 들은 간증이었어요. 아, 이분은 한국에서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 예전에 신청했던 가족 이민으로 인해서 이제는 영주권이 다시 발행이 되어지는 바로 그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이 미국행을 준비하기 위해서 한국의 생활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가는 과정 속에서 이제 사랑하는 자녀들도 미국으로 함께 와야 되기 때문에 특별히 두 딸이 고등학교를 졸업할 수 있는 검정고시를 준비해서 이 모든 것들을 이제 다 마무리를 하고 미국으로 넘어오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한국에서 고등학교 과정을 이미 다 수료한 어떤 그러한 자격을 가지고 이제 미국으로 오게 된 겁니다.
자, 미국에 도착해서 이제 자녀들이 영어도 배우고 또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기 때문에 이제 대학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 이제는, 어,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또 이에스엘도 수업도 들어가면서 이제 하루하루 그렇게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 속에 아, 둘째 딸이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경험해 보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을 이제 아버지에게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이죠. 사실 한국에서 한참 고등학교를 다녀야 될 나이인데 이제 미국으로 넘어오게 되어지는 상황 속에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실 고등학교의 어떤 삶의 과정들을 둘째 딸이 깊이 경험을 해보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라도 아마 고등학교를 좀 경험해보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마음이야 충분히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아버지가 그 둘째 딸을 위해서 이제 학교에 연락을 해보고 지금 우리 딸이 이렇고 이런 상황인데 혹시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닐 수 있겠습니까? 라고 여러 방면으로 알아보고 전화도 하고 또 학교 교장에게 이메일도 보내고 또 디스트릭트에 전화를 해서 지금 이 딸의 상황을 설명하면서 혹시 고등학교를 다닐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없겠느냐라고 굉장히 발바, 발로 뛰고 다니셨죠. 자, 그런데 결과는 어찌됐든 간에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이미 졸업한 것이 서류상으로 그렇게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니는 것은 어렵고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결론을 받게 된 겁니다. 처음에는 이 결과를 받았을 때, 아, 다른 학교나 다른 디스트릭트에서는 조금 다를 수도 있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는 여러 곳을 문을 두드려 봤지만 여전히 돌아오는 대답은 아, 똑같은 대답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아버지, 아버지가 둘째 딸을 위해서 아, 타주까지도 전화를 해서 아, 이런 상황인데 혹시 고등학교를 다닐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기까지 애를 썼지만 결국 돌아오는 아, 답변은 아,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닐 수 없다라고 하는 결론이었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이제 주변의 분들에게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하는 자문을 구하는 가운데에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어, 그러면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지 말아라. 아니, 그 사람들이 둘째 딸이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는지 안 했는지 이야기만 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걸 알 수 있겠냐. 그러니까 졸업을 했지만 졸업하지 않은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마 충분히 고등학교를 갈 수 있지 않겠는가. 이제 이런 이야기들도 해주셨다라는 것이죠. 자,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아버지가 여러 가지로 고민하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 아버님에게 주셨던 마음들을 이제 저에게 나눠주셨던 그런 간증이었어요.
아, 물론 몰래 숨기고 어, 둘째 딸이 그렇게 가고 싶은 고등학교를 미국에서 보낼 수 있는 여건은 물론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아, 이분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그래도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살아계시고, 그리고 내가 둘째 딸에게 잠시 이 부분을 눈가림으로 해서 고등학교를 들어가 고등학교의 생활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물론 줄 수도 있지만, 나중에, 나중에 정말 이 아이가 이 세상에서 정말로 삶을 영위해 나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것, 비록 지금은 고등학교를 들어가서 고등학교의 생활을 영위할 수 없는 그런 환경, 눈 가리고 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자녀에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 그리고 네 인생을 꼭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고 더 귀하고 소중하게 네 인생을 이끌어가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강한 믿음을 이 둘째 딸에게 정말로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참 많은 도전을 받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렇죠. 왜냐하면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니까 그 사실, 그 팩트를 가지고는 사실 미국에서는 더 이상 고등학교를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느낌적으로 또 다른 방법을 동원한다면 충분히 그 일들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었지만 이분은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떤 사실이냐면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고 이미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 꿰뚫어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정확한 이 사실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믿음으로 품고 사셨던 분이기 때문에 사실을 붙잡고 가는 겁니다. 느낌을 붙잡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둘째 딸이 고등학교를 들어가고 싶은 그 간절한 그 마음, 여러분 얼마나 아비로서 아버지로서 그 마음이 안타깝고 얼마나 애가 타겠습니까? 내가 눈 한 번만 감으면 내가 정말로 이 둘째 딸을 고등학교를 경험시켜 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줄 수 있는데 정말로 그 아이의 그 닭똥 같은 눈물을 바라보면서 그때의 감정에 치우치고 정말로 그 느낌에 내가 결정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만 느낌보다는 사실, 바로 그 진리를 붙잡고 나아가고자 하는 선택을 했던 그 모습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정말 저 개인적으로 많은 도전을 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실과 감정도 중요하지만, 아, 느낌도 감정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 사실이라는 것이죠. 혹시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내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서 이제는 진단을 받고 어떤 결과를 얻었는데 그 결과를 가지고 가만히 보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엠알아이를 찍고 씨티를 다 찍었는데도 내 몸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팩트, 결과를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 결과를 가지고 시간이 지나고 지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통증이 사라지지 않고 내 몸에 뭔가 이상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자, 그러면 그런 느낌을 가지고 우리는 어떠한 상상을 하게 되냐면, 아, 혹시 진단이 잘못된 것이 아닐까? 아니면 내가 찍었던 내 어떤 이 사진하고 다른 환자의 사진이 혹시 이렇게 바뀌어서 그렇게 되지는 않았을까라고 하는 여러 가지 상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도 여전히 내 몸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통증이 느껴지면 우리는 세컨 옵션을 받게 되고 또 서드 옵션도 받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세 번째, 그렇게 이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 그리고 옵션을 받아봤는데 동일하게 첫 번째 진단을 받았던 때와 똑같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그 팩트, 그 사실을 그때야 비로소 붙잡고 난 다음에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이죠. 아, 내게는 문제가 없구나. 자, 그렇게 사실이 결정되고 그 사실이 이제는 믿어지고 받아들이게 되어지면 그때부터 여러분 통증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게 되는 것을 사실 우리가 경험할 때가 없지 않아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 불안한 마음과 두려운 마음이 이제는 점점점 사라지고 이제는 내가 확실히 믿을 수 있는 팩트, 왜냐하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의견까지 다 받아봤는데도 동일한 그런 결과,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결과를 얻었을 때 그 사실로 인해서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누리는 그러한 삶의 양태로 접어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여러분, 교회 안에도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정말로 내 마음속에 믿고 살아가지 못하면서 그저 교회만 나오는 종교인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타조증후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이 타조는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천적을 만나면 순식간에 그 자리에서 도망치고 자신의 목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신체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타조이죠. 그런데 타조가 천적을 만나고 나서 열심히 도망칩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천적이 나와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때 그 순간 하는 게 뭐냐면 자기의 머리를 땅에 처박는 거예요. 그러면서 땅에 처박았으니 여러분 보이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타조는 그것으로 인해서 심리적인 평화를 누리고 얻게 되는 겁니다. 내 눈에 이제는 천적이 안 보이니까 천적이 없겠지, 안 따라오겠지, 그런 마음으로 심리적인 안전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그게 사실입니까? 아니죠.
타조를 잡아먹기 위한 그런 천적은 끊임없이 이 타조를 쫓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본인만 고개를 쳐박고 있어서 그리고 이 천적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유로 그런 느낌 때문에 심리적인 평화를 얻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사실입니까? 거짓입니까? 그러니까 타조는 거짓 평화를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타조 증후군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짓 평화이겠죠. 거짓 평화인 겁니다. 사실이 아니면서도 마치 사실인 것처럼 내가 그렇게 느낌을 가지고 평화를 누리게 되어지는 바로 그 현상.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이 힘들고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바로 이 감정과 느낌이 우리의 삶을 지배할 때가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사실은 있는데 그 사실을 사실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순간순간 경험하는 내 감정과 느낌이 내 삶을 이끌어가도록 내가 허락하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 마음의 평안이 소위 거짓 평안으로 자리 잡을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반드시 안전한 곳으로 사실이 있는 쪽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인간의 그 안전함이 정말로 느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만약에 그 느낌이 맞으면 좋은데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그 느낌과 감정이 정말로 맞으면 괜찮은데 만약에 그게 거짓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사실은 반드시 경험을 불러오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반드시 경험을 불러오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붙들고 있는 그 진리는요, 반드시 경험을 불러오게 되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거짓을 붙들잖아요? 그러면 그 거짓을 붙들었던 그 사실 때문에 낭패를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진리를 붙잡잖아요? 그러면 그 진리와 사실이 불러오는 평안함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천국도 없다 그래요. 지옥도 없다 그러고요. 이 세상에 신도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원하는 대로 살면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살다가 힘들고 정말로 내가 더 이상 못 살겠다라고 판단이 들면 그냥 오늘의 삶을 포기하고 자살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차피 고통은 잠시지만 그걸로 인생이 마무리되고 끝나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평안하게 내가 느끼는 대로 내 감정대로 그렇게 인생을 살아오는 그 삶이 여러분 만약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으로 끝나면 다행인데 만약에 그게 사실이 아니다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죄를 짓고 평안합니까? 이것이 바로 타조증후군과 똑같은 겁니다. 내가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내 마음이 불편하고 평안함이 없는데 결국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이 마지막이고 이 이후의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눈 감으면 평안하다는 거예요. 마치 타조증후군처럼 그냥 내가 심리적인 평안함을 누리기 위해서 그냥 눈 딱 감고 그냥 내 감정과 그런 내 느낌이 이끄는 대로 그냥 내 삶을 맡겨버리는 바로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느낌과 감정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사실로 우리의 인생은 종결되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진리는요, 움직이지 않는 사실이에요. 움직이지 않는 사실. 만약에 여러분, 죄인이 자기 멋대로 살다가 그냥 인생 거기서 마무리가 되어지는 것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죄인은 백 퍼센트 지옥을 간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이라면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느냐라는 거예요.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고 그냥 평안히 지내다가 그냥 살다 죽으면 되지. 그런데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 죽고 난 이후에 진짜 우리가 살아가는 영원한 세상이 있고 정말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그 지옥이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그렇게 결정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감정과 느낌과 어떤 이러한 부분만 의지하며 살아갔다가 내 운명이 심각한 문제를 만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다윗은 인생의 여정 속에서 다른 것은 다 내려놓더라도 내가 이 진리 하나는 붙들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 하나만은 내가 절대로 놓치지 않고 붙들고 가겠다라는 것이죠. 자, 그것이 뭐냐면 바로 다윗은 창조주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사실을 붙들고 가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에 다윗이 고백하기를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이 죄를 가지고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내가 온전한 평안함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진리 되시는 주님을 따라가지 아니하면 결국 내 죄가 사함을 받지 못한다는 이 사실을 정확하게 붙들고 가는 인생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을 끊임없이 음모하고 그리고 음해하는 사람들에게 정말로 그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내가 짓는 그 죄가 때로는 나를 이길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의 허물을 온전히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주님밖에 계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 이 진리를 붙잡고 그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이 사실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처럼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는 사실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여러분의 삶을 오늘도 개척해 나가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그 팩트를, 그 진리를 정말 여러분 붙잡고 살아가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교회 안에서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는 그 하나님과는 동떨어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여러분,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 가운데에 여러분, 이 우주의 질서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지구의 공전과 이 자전이 우연입니까? 수많은 별들, 셀 수도 없는 그 수많은 별들이 정말로 어떠한 법칙에 따라서 아주 질서 있게 하나씩 하나씩 움직여져 가면서 이 우주와 이 세상이 오늘도 아무런 문제 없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어찌 창조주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겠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그냥 어느 한순간 빅뱅의 이론에 의해서 갑자기 뻥 하고 터지더니 갑자기 이러한 우주가 발생되어졌다라고 이걸 어떻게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가 놓치지 않고 붙잡고 나가야 할 바로 그 진리, 감정에 따라서 느낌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오늘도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고 죄악이 나를 이겼지만 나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진리의 고백을 가지고 내 삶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오늘도 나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어떠한 신앙의 고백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도 여전히 이 사실은 동일하게 적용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이 진리는요, 교회 안에서만 통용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이 진리는 반드시 통용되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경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것은요, 영육일원이에요. 영과 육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성경의 진리는 어느 곳이든지 시간과 공간 이 모든 것을 초월하여서 바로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야 할 유일한 사실, 바로 그 사실에 입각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자, 팔 절 말씀에 보시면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정은 여러분 깨지지 않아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인생은 절대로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을 주관하시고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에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함이 있는 겁니다. 오늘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 세상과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 땅을 돌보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이 우주의 농부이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나가시면 기름방울이 뚝뚝 떨어지고, 하나님이 지나가시면 메말랐던 그 땅에 기름이 흘러넘치게 되고, 하나님이 지나가시게 되면 헐벗은 산에 푸른 초장으로 바뀌어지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온 세상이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찬양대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삶의 진리를 오늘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이 진리, 여러분, 이건 느낌이 아닌 거예요. 이건 감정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느낌과 감정은 때에 따라서 여러 가지 조건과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진리입니다. 그 진리는 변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 사실이에요. 오늘 다윗이 시편 육십오 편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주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도전하는 것이 있습니다. 진리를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 진리를 붙잡고 오늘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 진리가 오늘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허물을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며 이 구속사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내가 눈가림으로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기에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내 생각과 마음을 관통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바로 그 진리, 그것을 붙잡고 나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놀라운 평안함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느낌대로 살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 감정에 치우쳐서 살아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느낌과 감정의 축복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실을 붙잡고 가셔야 됩니다. 어떤 사실이요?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악이 나를 때로는 짓누르고 나를 정말로 삼킬 때가 있지만 이 모든 허물을 온전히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다시금 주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는 유일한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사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의 삶터에서 여러분의 삶을 오늘도 개척해 가시고 인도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땅을 돌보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물을 대어 주셔야 우리의 인생 가운데의 윤택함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팩트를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 주어진 우리의 삶을 함께 아름답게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여러분, 사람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기 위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내려놓고 거짓 평안으로 인생을 살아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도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이 진리, 이 사실, 사실이 뭐냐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오늘도 붙잡고 가야 할 이 진리, 이 사실이 뭐냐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깊이 깨닫고 여러분의 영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삶터와 여러분들의 자녀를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그 주님의 진리를 붙잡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출발하고 믿음으로 마무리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처럼 정말로 시편 육십오 편을 기록했던 이 다윗, 정말로 내가 이 진리와 사실만 붙잡고 가겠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붙잡고 나아가야 할 진짜 진리, 그 사실은 무엇입니까? 감정이 아닙니다. 느낌이 아닙니다. 말씀 되시는 주님 붙잡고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믿음의 발을 내딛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